그새 잠든 아들이 궁금해진 승재 씨. 겨우 다시 잠이 들었는데 이럴 땐 아들을 둘 키우는 기분이다. 그날 오후 승재 씨에게 출장 의뢰가 들어왔다. 인근 축사에서 인공수정을 해달라는 요청.
질소통인데 여기 안에는 정액들이 있어요. 소 정액들이. 어. 이거를 녹여가지고 수정할 때 써야 돼요. 네.
대학생 시절 축산을 업으로 삼겠다 결심하면서 차근차근 미래를 준비해왔다.
네, 저한테 가장 필요한 자격증을 생각을 해봤어요. 뭐가 꼭 필요할까 내, 나한테 해가지고 생각한 게 인공수정 자격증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따게 된 것 같아요. 가장 필요한 거를 찾다 보니까.
발정이 온 걸 확인하면 보통 반나절 안에 수정을 해야 임신 확률이 높다.
어, 깜빡이네.
안녕하세요. 네.
잠이 들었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어, 혼자 온 거야?
방금 왔어요.
인공수정의 가장 중요한 준비물. 질소통 안에 꽁꽁 얼려둔 소의 정액이다. 승재 씨가 차분하게 수정을 준비하는 사이 축사 주인은 암소와 추격전을 시작했다.
아이고. 야, 저게 여보가 잡히는 거 보더니 안 잡네. 조금 더 들어와 봐요, 들어와 봐요.
한껏 예민해진 녀석. 조심조심 다가가 보는데
아이고,
얄궂게도 요리조리 포위망을 빠져나간다.
아우, 힘들어.
제가 제가 잡을게요.
보다 못한 승재 씨가 올가미를 건네받았다.
뭐가 자꾸 차요?
저렇게 나풀거리며 쫓아가서야 오늘 안에 잡을까 싶은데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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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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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웬일인가? 올가미질 두 번 만에 소를 낚아챘다.
수정을 한 건지 수정을 한 건지.
이래봬도 이 년차 인공수정사 자격증까지 갖춘 전문가가 아니던가. 이제 자궁의 입구, 경관만 찾으면 될 일. 그런데 승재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아니,
조금 이게.
아니, 이상한데 경관이. 원래 요 앞에서 초입문으로 잡혀야 되거든요, 경관이.
글쎄, 잡혀야 되는데, 이 지금도 안 잡힌다 그러면 되는데. 뭐 거의 다 들어가는데.
네, 됐어요, 됐어요.
딱 몇 개도 들어가더라.
경관이
경관이 안 잡히는 거는,
보통 여, 여, 여기 밑에 있잖아요.
예.
여기가 있어. 경관이 여기가 있어. 제가 아직 경험이 많이 부족해요.
조금, 조금씩 깨달으면 다 알테지 뭐.
팔이사공.
한껏 올라갔던 자신감이 바닥을 친다. 다음에 또 불러주려나 그것이 걱정.
수고 많이 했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성공은 했지만 어설픈 모습을 보인 것 같아 마음이 편치 않다.
인공수정사라고 왔는데 잘 못하니 속상하네요.
집안이 조용하다 했더니 아들은 일찍 잠이 들었고 혜린 씨는 출장 다녀온 남편을 위해서 보양식을 준비 중이다.
남편이 얼마 전부터 계속 닭볶음탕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재난지원금도 받았고 그걸로 샀죠.
Yes. Wow. 진짜 unbelievable. Wow. 맛있겠다.
춤으로 설명해줘.
Very very delicious.
당신
떡은
얼마나 맛있어? 몸으로 표현해줘.
몸으로?
응. 못하는구나.
보기에도 매콤한 것이 씁쓸했던 입맛이 돌아온다.
오, 맛있다.
자,
왜?
너무 맛있어서 목구멍까지 넣었다가
잘했네.
한 번에 먹으려다가 목구멍에 넣었어.
욕심을 부리면 화를 일으키는 법이야. 근데 진짜 맛있거든.
매운맛은 봤지만 스트레스는 제대로 날린 것 같다. 그새 잠든 아들이 궁금해진 승재 씨. 혜린 씨는 어느새 아기 곁에 앉아 가만가만 분유를 먹인다. 겨우 다시 잠이 들었는데 이럴 땐 아들을 둘 키우는 기분이다.
보러 반사가 심해요. 에 깜짝 놀라.
이 와중에 주체할 수 없는 장난기. 있어봐야 도움이 안 될 테니 아기가 곤히 잠들 때까지 자리를 비워준다.
제가 유일하게 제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이 애기가 자고 난 다음이에요.
더 하려고요?
그 인공수정할 때 난포 촉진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려고요.
낮에 한 실수가 내내 마음에 걸렸던 모양. 그야말로 주경야독이다.
이게 보통 농가에서 못하는 거를 제가 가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인공수정업을 하면은. 음. 그래서 숙련된 기술자가 되려면 자꾸 이렇게 찾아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알고 보면 속이 꽉 찬 스물셋의 가장이다.